지난 1년 동안 제가 올렸던 150개의 영상에 대해서 많은 성원과 관심을 가져다 주신 누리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말하겠죠. 아니, 영상을 딸랑 한 개 올려놓고선 무슨 150개냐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최근에 또 계정을 변경을 했습니다. 변경이 그러니까 추가시킨 것도 있고 한데, 제가 원래 닉네임만을 변경을 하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계정 전체를 새로 만들어지다 보니까는 이전에 올렸던 영상들은 전부 다 실종된 상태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동안의 영상들을 목록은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이번에 유튜버 활동 1년을 결산해보면 나름대로 잠재력을 발견할 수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누적 조회수가 1000명, 구독자 수가 8명밖에 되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제가 크리에이터가 되었다는 자부심만은 부정할 수가 없기 때문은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구독자래야 한 3명 정도는 제 가족들이고, 1명은 내 지인이고, 나머지 3명은 유튜브 네티즌 타 누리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근데 사실상 거의 처참하리만큼 저조한 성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그나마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말이 있거든요.
이은대 작가라고 내가 글을 쓰는 이유의 저자이기도 한 그분은 원래 사업을 했다가 작가로 전업하신 분인데 그분은 집필에서도 그렇게 남겼었듯이 자신은 원고를 집필하기 전부터 작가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고도 하죠. 그게 바로 꿈이거든요. 고 김영삼 전 대통령은 하숙생 시절에 붓글씨로 하숙집 벽에다 이런 글귀를 남겼다고 합니다. 미래의 대통령. 그러니까 그분께서 말하기 전에 이 생각한 것을 글로 표현해서 하숙집의 벽에 붙여 놓았던 거죠. 그렇다고 나라가 독립한 후에도 바로 대통령이 된 것도 아닙니다. 처음에 국무총리 비서로 출발했거든요. 그러다 두 차례의 낙선을 거쳐서 60이 넘어서야 비로소 꿈에 그리던 대통령이 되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흔히 성공이라고 말하면 유튜브의 경우는 구독자 수가 100만은 되어야 성공한 것으로 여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영상을 올렸을 때 댓글에 달린 내용인 이거였거든요. 구독자 100만 가즈아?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내 판단으로는 굳이 100만 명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구독자 100명만 되어도 성공한 것으로 생각되는 것은 구독자 100명만 돼도 되면 구글 측에서 축하 메일이 온다고 하죠. 그것만 하더라도 충분히 그 사람에게는 잠재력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장례 지도사가 꿈이라고 지인들한테 말했습니다. 그런데 상대방은 그 사람의 꿈이 장례 지도자라고